우선 어, 우리 그 사옥 이전 앞으로도 무궁무진한 발전을 위해서 축하한다는 뜻에서 빵빵 한 번만 울려주실래요? 여러분은 힘차게 축하합니다 하고 박수 한 번만 보내주세요. 축하의 박수로. 박수 박수.
오늘 첫 번째로 이제 그 와주신 이제 축하객 여러분께 이 자리를 빌어서 지난번에 송해 어르신이 서거하셨는데 여러분께서 많은 걱정을 해주시고 또 근심을 해주시고 아, 저희 장례식을 엄숙한 아, 가운데 지켜봐 주시고 또 깊은 애도의 뜻을 표해 주시고 이렇게 국민적인 많은 힘을 보태주셨습니다. 그래서 그 우리나라의 영웅이고 또 난세를 정말 웃음으로 극복하시고 세계적인 기록을 세워서 최장수, 최고령, 최다 방송 출연 이런 큰 기록을 세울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많은 사랑을 주신 송해 어르신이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에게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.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. 네. 오늘 하여튼 거듭 우리 상민이 더욱더 전진해서 대한민국의 최고의 기업이 되기를 여러분과 같이 기대합니다. 감사합니다.
근데 여기도 보십시오. 일단 저거를 보면서 저 <laughs> 여러분 가보셔서 알겠지만 뉴욕에 가면은 율브린너가 하는 어, 하드락 카페가 있습니다. 그 이 층에 밖에서 보면은 스포츠카 빨간 거를 반뚝 잘라서 앞에 튀어나오게 딱 실내 장식을 해놔서 대개 그 앞에서 사진 한 장씩을 찍습니다. 그리고 반은 런던에 있는 어, 똑같은 하드락 카페에다가 갖다 놨다 그럽니다. 그래서 아이디어가 대단히 좋았다. 여러 가지를 볼 때 황 사장이 성공할 수밖에 없구나. 지금 저 나이에 이 정도면은 앞으로 십 년 만에 이만큼 만들어놨는데 앞으로는 훨씬 더 크게 만들고, 딴 건 몰라도 사원복지에 무지하게 신경 쓰실 분일 것 같다. 뭐 이런 생각만 한번 해봅니다. 잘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근데 앞으로도 여러분들 직원들을 위해서는 어, 옛날에 페스탈로치 같이 엄청 신경을 쓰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
그렇게 그리운 저 파도 속에 남기고 지울 수 없는 서린 괴로움이다. 추억은 영원한데 그런 이별은 없을 수도 있으려니와 울고픈 이 순간에 사무치는 괴로움에 파도만이 울고 가네.
샬랑샬랑 샬랑대 자네 향기 위스키처럼 그 모습이 찰랑대 사랑이란 안고술이던가. 오, 그대는 날 취하게 하는 사람이었다. 가까운 이 마음을 자꾸 불러봐요. 적적한 노을빛 바람은 내 마음을 적셔주었어. 이것이 사랑이라면 이 순간 모든 걸 다 줄 수 있어. 이것이 거짓없는 진실이라면 나는 나는 그대 속에서 장난치던 술이 되어. 오랜만에 숨이 차다.
그대는 나를 귀하게 나는 사랑이었어. 가까이에서는 네 마음을 잘 몰랐어. 저 찢어진 빛 하나로 네 마음을 적셔주었어. 그것이 사랑이라면 이 순간 모든 걸 다 줄 수 있어. 그것이 거짓없는 진실이라면 나는 나는 그대 속에서 찰랑찰랑대는 술이 되리. 나는 나는 그대 속에서 찰랑찰랑대는 술이 되리. 사랑. 감사합니다.
역시.